수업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페이지 168, 4.6 다항분포라 되어 있다. 그죠? 다항분포. 다항분포, 이항분포. 우리 앞에 이항분포를 살펴봤는데, 이항분포하고 다항분포의 차이점은, 이항분포는 항이 두 개밖에 없다 이 말이고, 다항분포는 항이 여러 개로 되어 있다 이 말입니다. 그죠? 그런 차이점이 있고, 그러면 해석 방법도 좀 조금 차이가 있겠죠. 한번 봅시다. 이항분포는 서로 상반되는 두 개의 출현 가능한 사건으로 구성된 베르누이 시행으로부터 유도되었으나, 좀 더 일반적으로 세 개 이상의 출현 가능한 사건으로 구성된 통계 실험을 독립적으로 반복 시행하는 경우를 생각하자. 예를 들어 주머니 안에 빨간 공 3개, 파란 공 4개, 그리고 노란 공 3개가 들어있고 복원 추출에 의하여 5개의 공을 꺼낸다고 하자. 그럼 그림을 일단 그려봅시다. 이런 주머니가 있습니다. 주머니가. 주머니 안에 빨간 공을 R이라 합시다. 빨간 공이 3개가 들어있고, 파란 공을 P라 합시다. B. 파란 공이 4개가 들어있고, 노란 공을 Y라 합시다. 노란 공이 3개, 합해서 총 10개가 들어있단 말입니다. 10개가. 그죠? 10개가 들어있는데, 여기에서 5개를, 그죠? 꺼냅니다. 그죠? 5개를 꺼내는데, 복원 추출을 하라 이 말이잖아요. 그죠? 문제가. 그럼 복원 추출하고 비복원 추출을 여러분들이, 그죠? 이해를 해야 되고, 복원 추출을 하게 되면은, 자 봅시다. 비복원 추출하고 또 어떤 차이점이 있냐면은, 비복원 추출은 여기서 무작위로 그냥 5개를 그냥 꺼내는 겁니다. 그죠? 비복원 추출이라는 것은 꺼내는 겁니다. 5개를 그냥 무작위로 꺼내는 거고. 근데 복원 추출을 하게 되면은 주머니 안에 이렇게 10개의 지금 공이 들어있는데 일단 한 개를 꺼냅니다. 그죠? 한 개를 꺼내고 꺼낸 공을 다시 또 집어넣습니다. 원 상태에서 또 공을 한 개를 또 꺼내는 거죠. 꺼낸 공을 또 집어넣죠. 그런 식으로 공을 5개를 꺼낸다 이 말입니다. 그죠?
복원 추출하고 비복원 추출에는 많은 차이가 납니다. 별 차이가 안 나는 것 같지만 많은 차이가 나는 게, 복원 추출을 하게 되면은 빨간 공을 꺼낼 확률, 파란 공을 꺼낼 확률, 노란 공을 꺼낼 확률이 정해져 버립니다. 왜? 꺼내고 나서 다시 집어 넣어서, 그죠? 원래의 상태에서 또 꺼내는 거기 때문에 빨간 공의 개수는 3개로 정해져 버리는 거고, 파란 공은 4개로 정해지는 거고, 노란 공은 3개로 정해집니다. 그럼 총 10개 중에서 빨간 공이 3개가 들어있으니까 빨간 공을 꺼낼 확률은 어떻게 된다고? PR은 10분의 3이죠, 그죠? 이렇게 0.3으로 결정이 돼버린다, 이 말이죠. 파란 공을 꺼낼 확률은 0.4가 되는 거고, 노란 공을 꺼낼 확률은 10개 중에 3개 있으니까 확률이 0.3이 돼요. 이런 식으로 결정이 되어버립니다. 비복원 추출은 이런 식으로 확률이 결정이 안 되죠, 그죠? 그죠? 꺼내서 다시 집어넣지 않으니까, 그죠? 확률이 달라진단 말이죠. 그죠? 자, 그리고 뭐 이걸 차례대로 A, B, C라 합시다. A, B, C라고 한다면은 지금 우리가 문제가 지금 뭐냐면은, 문제가 이때 5개의 공을 꺼낸다고 하자 돼 있고, 그죠? 다시 그 옆에 이때 빨간 공이 나오는 사건을 A1, 파란 공이 나오는 사건을 A2, 노란 공이 나오는 사건을 A3라 하면 복원 추출에 의하여 공을 꺼내므로 매 시행에서 각각의 확률은 다음과 같다. 방금 설명했잖아요. 그죠? 빨간 공을 꺼낼 확률이 0.3이고 파란 공을 꺼낼 확률이 0.4고 뭐 정해져 버린다 이 말이죠. 그죠? 노란 공을 꺼낼 확률이 0.3으로 이렇게 결정이 돼버립니다. 그 얘기하는 거고. 다시 그 밑에 봅시다. 이때 이게 이제 문제입니다. 빨간 공을 1개, 파란 공을 2개, 노란 공을 2개 꺼낼 확률입니다. 그죠? 빨간 공을 확률 변수 X라 두고 파란 공을 확률 변수 Y라 두고 노란 공을 Z라 둔다면은, 그죠? 이 문제는 이 말이다. 그죠? P X는 1, Y는 2, C가 2가 될 확률, 이 말이잖아요. 그죠? 그지? 하나, 한 개, 두 개, 두 개 맞죠? 그죠? 이렇게 다섯 개의 공을 꺼낸다 이 말입니다. 자, 그럼 봅시다. 빨간 공을 A라 하고 파란 공을 B라 하고 노란 공을 C라고 우리가 한다면은, 그죠? 이런 식으로 빨간 공 하나, 파란 공 둘, 노란 공 두 개를 꺼내야 되는데, 그 중에 첫 번째 방법을 한번 생각해 봅시다. A, B, B, C, C, 그죠? 이렇게 되면 총 다섯 개의 공을 꺼내는 거잖아요. 그죠? 빨간 공 하나, 파란 공 둘, 노란 공 둘, 이런 식으로 꺼낼 수 있단 말입니다. A, B, B, C, C. 그죠? 이렇게 되면 조건을 만족한다. 그죠? 근데 파란 공은 두 개고 노란 공은 두 개입니다. 그죠? 그죠? 이걸 B, 첨자로 B가 두 개니까 B1, B2라고 C1, C2라고 한번 해봅시다. 이렇게 한번 표현해 봅시다. A에 B1, B2, C1, C2. 됐죠? 다시 A에 B2, B1, C1, C2. 다시 A에 B2, B1, C2, C1. 지금 예를 들어보는 겁니다. B에다가 첨자를, B가 공이 두 개다 보니까 C도 공이 두 개다 보니까 첨자를 붙여서, 그죠? A에 A, B1, B2, 이거는 A, B2, B1이잖아요. 그죠? 그죠? 첨자를 붙이다 보니까 이게 다른 것처럼 보이잖아요. 그죠? 그지? 이것도 마찬가지로 B2, B1 같지만 이게 C1, C2를 지금 C2, C1, 그죠? C2를 먼저 꺼내고 C1을 꺼냈다 이 말이잖아요. 그죠? 그죠? 근데 B1과 B2, C1과 C2는 구별되는 공이 아니죠. 파란 공 다섯, 파란 공 4개, 노란 공 3개 들어있다 이 말이잖아요. 그죠? 파란 공 자체가 구분되는 공은 아니라 이 말입니다. 그죠? 근데 파란 공이 5개 들어있는 거고 노란 공이 5개 들어있다 이 말입니다. 그죠? 결국은 이런 방법은, 이 방법은 위의 방법하고 같은 거더라는 거죠. 그죠? 이 중복이 되더라는 거죠. 이런 식으로. 첨자를 써보니까, 그죠? 마치 다른 것처럼 보이는데 실제로는 이 한 가지 방법으로 표현되더라는 거죠. 저런 것들이. 예를 드는 겁니다. 다시 이렇게 한번 해봅시다. B, A, B, C, C. 요 위에 하고 이 부분을 한번 비교해 봅시다.
이렇게 지금 뽑은 거하고 A, B, B, C, C로 뽑은 거하고 B, A, B, C, C로 뽑은 거하고 같은 겁니까? 다른 겁니까? 이거는 다른 겁니다. 같은 게 아니에요. 다른 겁니다. 왜? 복원 추출에 의해서 공을 5개를 뽑는데 이거는 뭔데? A라는 것은 빨간 공을 얘기한 거잖아요. 그죠? 맨 처음에 빨간 공을 뽑은 거고 그 다음에 파란 공을 뽑았다 이 말입니다. 근데 이거는 뭔데? 맨 처음에 파란 공을 뽑았고 두 번째 빨간 공을 뽑은 거고 지금 순서가 있다 이 말이죠. 지금. 그죠? 이거하고 이건 다른 사건이다 이 말이죠. 같은 사건이 아니라 이 말입니다. 개수는 같지만은 방법이 다르더라는 거죠. 그죠? 빨간 공을 한 개 뽑고 파란 공을 두 개 뽑고 노란 공을 두 개 뽑을 확률을 지금 구하라 이 말이잖아요. 그죠? 그럼 빨간 공 하나, 파란 공 두 개, 노란 공 두 개를 뽑을 경우의 수가, 그죠? 여러 가지가 발생할 수 있다면 이런 식으로 발생할 수도 있고, 이런 식으로 발생할 수도 있고, 노란 공 먼저 뽑을 수도 있고, 그죠? 그죠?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걸 B1이라고 A, B2로 하고 C1, C2로 합시다. 여러 가지 경우가 발생할 수 있겠죠. 이걸 B2로 하고 A고 B1, C1, C2, B2에 A에 B1에 C2에 C1 이런 것들을 첨자를 다르게 표현하다 보니까 마치 다른 것처럼 보이는데 이런 경우의 수는 B, A, B, C, C를 의미하더라는 거죠. 자, 하나로 표현된 한 가지 방법이라는 거죠. 세 가지, 네 가지, 뭐 여러 가지가 나오겠지만, 그죠? 이건 여러 가지 방법이 아니라 이거 한 가지가 된다는 거죠. 그죠? 그래서 결국 B1과 B2, C1과 C2 자리 바꿈하는 부분들은 다 중복되는 경우잖아요. 그죠? 이 중복되는 경우의 수를 빼줘야 돼요. 전체 5개를 일렬로 나열하는 경우의 수. 이 5개를 뽑아서 일렬로 나열하는 경우의 수는 뭔데? 순열이잖아요. 그죠? 순열인데 B가 2개 중복이 되고 C가 2개 중복이 되더라는 이 중복되는 걸 빼줘야 돼요. 그래서 요 문제는 같은 것이 있는 경우에, 같은 것이 있는 순열 문제입니다. 이 문제가. 그죠? 그래서 이게 만약에 A, B, C, D, E 5개 다 달랐다면은, A, B, C, D, E 5개 달랐다 그러면은, 그죠? 5개를 일렬로 나열하는 경우의 수가 어떻게 되나요? 5 factorial 이렇게 됩니다.
전체 경우의 수는 이렇게 되겠죠. 근데 방금 얘기했지만 B, B, C, C 중복이 되잖아요. 그죠? 그 중복되는 것들을, 그죠? 나눠줘야 돼요. B가 두 개 있고 C도 두 개 있잖아요. 그죠? 2 factorial, 2 factorial, 2 factorial 이렇게 나눠주면은, 그죠? 빨간 거 하나, 파란 거 둘, 노란 거 둘, 노란 공 두 개를 뽑는 전체 경우의 수가 됩니다. 됐죠? 따라서 x는 1, y는 2, z는 2가 될 확률을 구해봐라. 그러면 어떻게 된다고? 5 factorial. 이건 경우의 수고, 그죠? 빨간 거를 뽑을 확률은 얼마나? 0.3이잖아요. 그죠? 0.3. 0.3이죠. 파란 거는 0.4잖아요. 그죠? 근데 이 두 개를 뽑으니까 0.4의 제곱이 되겠죠. 노란 공을 뽑을 확률이 0.3인데 노란 공도 두 개를 뽑으니까 0.3 곱하기 0.3이 됐어요. 그죠? 0.3의 제곱이 되겠죠. 이 문제는 이런 식으로 이제 해결하더라는 거죠. 그래서 이걸 구해보면은 0.1296 이렇게 나옵니다. 이게. 이해됐죠? 자, <clears throat> 그러면 이제 일반식을 이제 밑에서 설명을 하고 있는데 일반식을 한번 살펴봅시다. 이와 같이 매회 실험 결과가 K개의 서로 배반인 사건 A1, A2, AK 이렇게 이제 일반식으로 좀 가져가는 겁니다. 조금 전에 세 가지였잖아요. 항이 세 개였잖아요. 그죠? X, Y, Z 이런 식으로, 그죠? 변수가 빨간 공, 파란 공, 노란 공 이렇게 세 가지, 그죠? 변수가 있었는데 지금은 그 사건이 K개로, 그죠? 이제 일반화 시킨 겁니다. A1, A2, AK로 구성되고 각각의 사건이 매해 발생할 가능성이 AI, 방금 A1부터 AK라고 그랬잖아요. 그죠? 그 I의 범위는 그럼 1부터 K까지가 되겠죠. 그럼 사건 A1이 발생할 확률은 P1이 된다 이 말이죠. 지금. 그게 PI는 PAI가 의미하는 게, 그죠? 사건 A2가 발생할 확률은 P2가 된다 이 말이죠. 그죠? 그런 의미다. 그죠? 인 베르누이 실험과 같은 종류의 실험을 n번 독립적으로 반복 시행한다고 하자. 그러면 P1 더하기 P2 더하기 PK는 2다. 전체 확률을 하면 1이라 그랬잖아요. 그죠? 당연히 1이 돼야 되고, n번의 독립시행에서 사건 AI의 발생 횟수를 XI라 하면 X1 더하기 X2 더하기 XK는 N이 되어야 한다. 맞죠? 그렇죠. 그죠? N번 독립적으로 N번 시행하는 거니까, 그죠? 전체 시행 횟수는 N이니까 이걸 다 더하면 그죠? 사건의 발생 횟수를 XI라 그랬으니까 N번 시행했는데 N번 이상 발생할 수가 없죠. 그죠? N이 돼야 되겠죠. 이때 확률 변수들 X1, X2, XK는 모수 N과 N이라는 게 N의 독립시행이 되죠. P1, P2, PK를 갖는 다항분포를 이룬다. 자, 이게 우리가 앞에 우리가 살펴봤지만 이항분포가 이렇게 표현됐잖아요. 그죠? 확률 변수 X는 이항분포를 따르는데 모수 N과 P인 이항분포를 따른다 그랬잖아요. N회의 독립시행에서 어떤 사건이 일어날 확률을 이제 P라 쓴 거죠. 그죠? 그죠? P인, 그죠? 이항분포를 따른다. 그죠? 이건 항이 두 개라 이 말입니다. 그죠? 그죠? 근데 지금은 다항분포를 살펴보기 때문에 다항분포. 항이 한 개가 아니고 여러 개의 항이라 이 말입니다. 사건의 수도 여러 개죠. 그죠? 그지? 그래서 그 표시가 되어 있는 게 X1, X2, XK까지 되는 거죠. 요거는 다항분포를 따른다 이 말입니다. 그죠? 사건이 지금 여러 개가 있다 이 말입니다. 그죠? 결국 뭐 어떤 사건 A1이라면 A1이 발생할 사건의 수고, 이건 A2가 발생할 사건의 수가 되는 거고, 사건 AK가 발생할 수가 되겠다. 그죠? 이거는 지금 항이 요거는 두 개고, 그죠? 그래서 이항분포라고 그러고, 이거는 지금 항이 여러 개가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걸 다항분포라고 표현하고, 그죠? 시행에서는 이것도 NA 독립시행이고, 이것도 NA 독립시행을 한 겁니다. 그죠? X1이 발생할 확률이 P1이고, X2가 발생할 확률이 P2, 이런 식으로, 그죠? 각각의 사건이 발생할 확률이 P1에서 PK라 이 말입니다. 그죠? 모수 N과 P1과 P2와 PK를 가진 다항분포를 따르더라는 거죠. 그죠?
이렇게 표현이 가능하고, 이때 확률 함수는 확률 함수 F x1, x2 이거는 사건 A1이 x1번 발생한다 이 말이 발생 횟수라고 했잖아요. 그죠? 그럼 총 n번 시행했으니까 전체 가지수는, 경우의 수는, 그죠? n factorial 되겠죠. 그죠? 그죠? 근데 여기 xk까지 주어진다, 그죠? x1번 발생, A1이 x1번 발생했으니까 중복되는 거잖아요. 그죠? 그 중복되는 부분을 나눠줘야 된단 말이죠. 그죠? 같은 것이 있는 순열이라고 그랬잖아요. 그죠? 그지? 이건 x1번만큼 중복이 되는 거고, 그럼 x2도 발생했으니까 x2번만큼 중복이 되는 거죠. 이런 식으로, 그죠? 그 중복되는 것을 나눠줘야 됩니다. 그죠? 그리고 확률은 각각의 확률은 P1, P2, PK잖아요. 그죠? P1이 X1번 발생한다 이 말이고, P2가 X2번 발생한다 이 말이잖아요. 그죠? 이 의미가. 이렇게 해서 PK가 XK 번 발생한다 이 말이잖아요. 그죠? 저렇게 표현이 가능하다. 그죠? 그리고 그게 뭐 범위들이 주어진데 XI는 0보다 크거나 같고 n보다 작거나 같다 돼 있다. 그죠? 이 말은 예를 들어서 뭐 i가 1이라 한다면 x1은 한 번도 발생 안 할 수도 있고 n번 다 발생할 수도 있다 이 말입니다. 그죠? 그래서 범위가 0에서 n까지 되는 거고, i는 1부터 k까지 되어 있는 거죠. x1, x1, x2, x3, xk 이렇게 돼야 되니까. 그리고 x1 더하기 x2 더하기 사건의 발생 횟수를 다 더하면은 뭐가 돼야 되노? 전체 n번 시행했으니까 n이 돼야 되겠죠. 그리고 p1 더하기 p2 확률의 합은 반드시 1이 돼야 되는 거고, 그죠? 그렇게 해서 그 값들이 주어지는 거고. 그 밑에 다시 읽어봅시다. K는 2면 다항 분포는 이항 분포가 되는 것을 쉽게 확인할 수 있으며, 따라서 확률 변수 xi의 주변 확률 분포는 xi는 따른다.
이항분포를 따른다, 그죠? 그렇죠. K가 2인 경우는 이항분포가 되는 거니까 이렇게 표현이 가능하다 이 말입니다. 그죠? 그래서 xi는 모수가 n과 pi인 이항분포를 따르게 되고, 평균과 분산은 이건 앞에 다 이항분포를 우리가 다 했기 때문에, 그죠? NP 평균은 x의 평균은 np가 되는 거고 x의 분산은 npq가 되는 거죠. 그 1-p가 q에 해당되는 거잖아요. 그죠? Q. 자, 이제 1번 한번 풀어봅시다. 주머니 안에 빨간 공 3개, 파란 공 4개, 노란 공 3개가 들어있고 복원 추출에 의하여 차례로 공 5개를 꺼낸다. 이때 5개의 공 안에 포함된 빨간 공의 수를 X, 파란 공의 수를 Y, 노란 공의 수를 G란다. 이건 지금 앞에 지금 다 했던 겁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정리를 하면 예제 1번 X, Y, G의 결합 확률 질량 함수를 구하라 되는데, 그죠? 같은 곳이 있는 순열. 그죠? 그러니까 빨간 공 하나, 파란 공 둘, 노란 공을 두 개를 뽑을 확률인데, 그죠? 일단 이 확률을 구하기 위해서는 일단 확률 함수를 구해야 되는 거죠. 그죠? 확률 질량 함수를 구해보면 그게 1번이죠. 그죠? 1번 변수가 지금 이렇게 세 개가 있다 이 말입니다. 그죠? 그래서 F, X, Y, Z. 빨간 공의 수가 되는 거고, 그죠? 요거는 Y는 파란 공의 수가 되는 거고, G는 노란 공의 수가 됩니다. 그죠? 지금 빨간 공의 수는 하나고, 파란 공의 수는 둘, 노란 공의 수는 둘이라 이 말이잖아요. 그죠? 반복된다 이 말, 중복된다 이 말입니다. 그죠? 이걸 중복되는 개수만큼 나눠줘야 되는 거잖아요. 그죠? 전체 다섯 개를 뽑는 거잖아요. 그래서 전체 5개를 뽑아서 나열하는 경우의 수는 5 factorial이 되는 거고, 그죠? 분모는 x factorial, y factorial, z factorial. 만약 중복된다면 중복되는 만큼 나눠줘야 된다는 말이잖아요. 그죠? 이렇게 될 거고. 그럼 x 빨간 공을 뽑을 확률은 0.3이라고 그랬잖아요. 그죠? 0.3, 그죠? 0.3. 지금 왼쪽에 다 주어져 있잖아요. 그죠? 이거 지금 반복되는 문제입니다. 그죠? 그죠? 이거 얘기하는 거잖아요. 그죠? 0.3에 이렇게 표현해 봅시다. 이렇게 되는 거고. 빨간 공을 X로 뽑는다 이 말인 거고, 그죠? 파란 공의 확률은 0.4가 되는 거고, 그죠? 0.4의 Y제곱 이렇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노란 공은 0.3이 되는 거고, Z제곱 이렇게 된다, 그죠? 그래서 X 더하기 Y 더하기 Z는 어떻게 돼? X 더하기 Y 더하기 Z는 5가 돼야 되는 거고, 그죠? 그럼 범위들은 또 여러분들이 쭉 보세요. X 더하기 Y 더하기 Z는 5가 되고, X, Z는 어떻게 됩니까? X하고 Z는 빨간 공, 노란 공을 얘기하는 거고, 그죠? 각각 3개만 들어있지 않아요, 그죠? 3개밖에 없으니까 X하고 Z의 범위는 0, 1, 2, 3이 되는 거고, Y는 파란 공이니까 안에 4개 들어있지 않아요, 그죠? Y는 범위가 0, 0부터 4까지다, 그죠? 0, 1, 2, 3, 4 이렇게 될 거고, 그 다음에 2번 문제는 빨간 공이 1개, 파란 공이 2개, 노란 공이 2개 나올 확률을 구하라 돼 있잖아요, 그죠? 빨간 공 1개, 파란 공 2개, 노란 공 2개다, 그죠? 이번 문제가 요거 구하는 문제니까 여기 대입을 하면 되는 거죠, 그죠? 그죠? X는 1이니까 뭐 됐고, Y는 2 factorial 2 factorial 이렇게 되는 거죠. 되는 거고, 요거는 1이고 2고 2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0.3, 0.4의 제곱, 0.3의 제곱 이렇게 해서 구해보면은, 그죠? 결과가 된다, 그지? 이게 0.1296이라 이 말이죠, 그죠? 0.1296. 수업을 마치겠습니다.